뒤에 커튼 있잖아. 맨 뒤에. 뒷창문 맨 뒤에.
우주 어디 가? 어? 아, 천천히 오라니까 이렇게 빨리 와.
이렇게 있어도 돼?
어. 지 맘이지 뭐. 인사 한번. 김치는 그냥 중국산 같은데? <laughs> 찍어 예쁘게 나와. 이게 조금 약간 오목이거든. 아니, 저 형 좋아해. <laughs> 악어야? 귀여워. <laughs> 형이랑 놀고 싶어서. 형이랑 놀고 싶어서. 귀여워. 조심해. <laughs> 형 따라해. 귀여워. <laughs> 뭐야?
뭐야? 뭐야?
아.
여기 관광 온 사람 많다니까.
우주야, 우주야. 최고. <laughs> 뭐해?
원래가지고 밑에 물 비치는데
아, 맞아, 거기네.
지금 낮이라서 안.
어? 어. 야, 근데 무서워.
네가 보고 만들고.
우와, 우주야, 물고기 밥 줬어?
뭐야?
물고기, 잉어.
야, 조심해.
어.
뭐야?
잡고 있어?
깨야.
우와, black zebra.
야!
야, 먹는지 보자.
야.
야!
야. 아까 처음에 리액션 좋았어. 아.
던져야지, 우주야. 멀리.
야 해줘. 야 해봐. 야. 야. 아고?
<laughs>
아고지? 아고 아고. 야. 아고? 아고지? 야.
뭐야, 뭐했어?
아, 여기도 있구나.
아니 할머니 할아버지도 있는 말 있었어 여기.
여기가 이쁘네.
이거 좋아하는 거 같아.
우주야, 바람개비. 저기 가자.
유튜브 디지털 미디어만 보다가 이제 실제로 보니까 이제 뭐야 우주?
저기 가자.
뭐야? 뭐야? 저로 갔으면 여기 영역 못 봤다. 아까 그 저로 갔으면. 뭐야 우주?
우주야, 여기 서봐. 사진 찍어줄게.
뭐야? 우주 꽃 인거 냄새 맡아 맡고?
우와.
냄새 맡아. 뭔 냄새야? 냄새. 뭐야? 계속 계속 물어.
<laughs>
우주 한번 쉬어야지 우주.
미치겠다. 미치겠다.
자, 우리 친구도.
우와.
그래, 그래. 자, 이거 바꿔 놀아, 바꿔 놀아.
감기 걸린다.
오빠 애기 봐.
아, 너
애기 난닝도 거꾸로 입혔냐?
수건 사올게요.
어디 있냐고.
잘 가. 엄마. 엄마, 엄마. 겁도 없어.
우주 일어나. 어? 뒤로 갈 거야?
뒤로 가보고. 오.
너무 크게 주면 뱉어. 최고?
최고래. 아,
달이잖아, 달.
요즘 바나나나나?
<laughs> 바람개비네.
올라가야지.
여기서도 이쁘다.
다 나오지 않는데 앞에까지. 확대하면 유튜브.
유주야 가봐.
난 이것만 했잖아.
월명산 아니야?
여기는 진짜 애들이
엄청 없어.
어? 벨로키라토스.
귀여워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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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봤다.
우리.
<laughs> 응.
나가. 그냥 따고.
야광.